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육 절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육 절로 오십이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자신의 친족 중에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예루살렘을 떠나 집으로 가던 부모가 하룻길을 간 후에야 예수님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거슬러서 찾아옵니다. 삼 일이 걸려서 성전에서 드디어 예수님을 만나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 성경학자들, 그 성경 교사들하고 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질문도 하고 대답도 하는데 그 질문하고 대답하는 것이 너무 놀라워서 듣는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부모가 놀라 와서 어째서 우리한테 이렇게 했냐? 우리 너무너무 걱정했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대답이 내가 어째서 저를 찾으셨죠? 제가 여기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어째서 저를 찾으셨어요? 라는 말 속에는요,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제가 숨은 거 아닌데요. <laughs> 그리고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알지 못하셨습니까? 이 말을 하지요. 아버지 집, 물론 하나님의 성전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지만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아버지 집이라는 건 아버지의 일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어요. 아버지의 집에 머문다라는 것은 아버지의 집에서 무의도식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 일을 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아버지 집에 있지 않아도 아버지의 일을 하면 아버지의 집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정말 예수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줄 알지 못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왜 찾으셨냐는 말 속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그 무리에서 일부러 빠져나온 게 아니에요. 숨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처음부터 그 교사들하고 열심히 얘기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친족들이 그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두고 출발한 거예요. <laughs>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그 예수님이 오히려 잠시 착각에 빠졌던 거예요. 내가, 아, 내가 하나님 할 사람이니까 날 두고 떠났구나. <laughs> 이렇게 오히려 착각을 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이요, 어, 우리가 하나 오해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모든 걸 알고 계시다고 우리가 착각을 해요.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우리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주기 위한 것, 제자들을 길러내기 위한 것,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삶의 본을 보이기 위한 것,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정말 예수님이 오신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대신 죽기 위해 오신 거예요. 대속물로 오신 거예요. 우리의 죄, 죄를 대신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완전한 사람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가진 연약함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아기 때도 말을 이미 다 알아듣고 말할 수 있었고, 뭐 아기 때 바로 걸음걸이를 배우지도 않고 걷고 이럴 수 있었던 게 아니란 말입니다. 똑같이 말을 배웠어야 했고, 젖을 먹었어야 했고, 걸음마를 배웠어야 했고, 하나하나 배웠어야 하는 거예요. 이 땅에 계신 동안에 예수님의 지혜는, 지식은 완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으로서의 완전함은 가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어야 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겪는 고난, 사람들이 겪는 아픔 다 겪으셔야 했어요. 그러려면 사람이 가진 모든 연약함 중에 온전하게 알지, 모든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것도 갖고 계셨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신 동안에 행했던 많은 기적들, 많은 능력은 예수님 자신의 능력으로 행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에 자신의 모든 지혜와 능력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계신 동안 행하신 능력은 성령을 의지해서 행하셨던 거예요. 그 알 수 없었던 지식들도 성령께서 가르쳐 주셔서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예수님의 이때의 상태는 성경에 있어서는 정말 핵심을 찌르는 지혜가 있었지만 그 다른 영역에 있어서는 열두 살짜리 아이인 거예요.
성전에서 막 성, 그 선생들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가족들이 떠났어요. 어? 내가 하나님 일 할 사람이니까 여기다 두고 갔나? 이런 어린 마음, 이런 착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믿음이 있으니까 두려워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 자세로 있었는데 부모가 찾아오니까 오히려 예수님이 놀랐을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예수님이 놀라셨어요. 그래서 어쩌다 어? 왜 우리 날 찾으셨어요? <laughs> 날 두고 가신 거 아니었어요? <laughs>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거 알지 못하셨어요? 그런 얘기를 했지만 이제 여기서 깨달은 거죠. 아, 날 두고 간 게 아니었구나. 그리고 내가 여기 그냥 있으면 어머니, 아버지가 걱정하고 염려하시는구나. 그래서 순종하여 집으로 가서 순종하면서 부모를 섬기면서 그 세상에 나타나는 날까지 계셨던 거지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하게 또 지, 지적할 점은 이때의 예수님은 아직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몰랐어요. 내가 하나님 일 해야 될 사람이라는 건 알고 계셨겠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몰랐어요. 그것은 나중에 공생애 시작되고 아마도 세례 요한에 대해, 요한을 통해서 세례 받을 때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면서 아마도 그때 깨닫게 됐을 거예요. 어쨌든 순종하셨고 그리고 그 후로 지혜와 키가 자라가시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두 가지 또 중요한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요. 이 예수님이 한 말을 다른 사람들은 다 흘려들었어요. 그런데 오십일 절 보니까 그 어머니 마리아죠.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잘 믿어지지 않는 말들을 들었어요. 그러나 믿어지지 않는다고 믿지 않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믿는 것도 아니에요. 마음에 두는 거예요. 여러분, 예언을 들었을 때요, 가장 좋은 태도는요, 어, 이건 다 틀림없이 되겠지. 아이, 이건 말, 이건 마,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두 가지 다 좋은 태도가 아닙니다. 그걸 마음에 그냥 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그 내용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가만히 두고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마음에 두는 것, 그게 바른 믿음이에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키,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구절을 우리가 주로 아이들에게 적용합니다. 아이들에게, 청소년들에게 적용해요. 우리 이렇게 예수님처럼 키도 자라고 몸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고 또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가는 그런 인성도 자라고 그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물론 어린아이들에게 더 어울리는 말씀인 건 맞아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나이 많은 분들에게도 어울리는 말씀이에요. 나이 많은 분들은 이제 키는 안 자라겠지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지혜가 자라야 합니다. 믿음이 자라야 합니다. 성품이 자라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닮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언제까지요? 이 땅을 떠나는 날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기 원하신다면 지금도 내가 다 컸다, 내가 다 변화됐다, 그런 교만한 마음 품지 마시고 날마다 변화되시고 날마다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입고 특별한 일을 맡은 것을 아는 예수님이지만, 그러나 부모님의 순종하고 집으로 가서 부모를 섬겼던 것을 봅니다. 우리도 가족들 가운데에서 또 부모님 가운데에서 우리가 해야 될 도리를 잘하며 섬기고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사회적인 질서와 교회의 질서 안에서도 또 순종하고 섬김을 잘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우리의 지혜가 날마다 자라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성품도 자라고 주님을 날마다 닮아갈 수 있도록, 믿음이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역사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